예, 안녕하십니까. 제1회 미스터물클 시상식 진행을 맡게 된 국가물산업클러스터 물융합연구부 한정규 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 시상식이 있기까지 국가물산업클러스터 및 미스터물클 선정과 관련하여 국가물산업클러스터와 함께 기술 개발에 매진 중이신 기업들과 많은 관심을 보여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미스터 물클에 대해 잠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가물산업클러스터는 지난 5월 12일 진행한 2022년 상반기 물종합기술 연찬회에 국가물산업클러스터 디지털 물기술 개발 및 해외 진출 지원 추진 전략이라는 주제로 특별 세션을 운영하였습니다. 이 세션에서 국가물산업클러스터 물기술 사업화 지원사업 수행 기업에서 진행 중인 기술 개발 과제에 대한 발표를 진행하였고, 국가물산업클러스터 유튜브 채널을 통해 세션 운영을 실시간 라이브로 방송을 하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기업들의 기술, 제품 발표 영상을 일반인들도 쉽게 이해하고 접근할 수 있게 편집 제작하여 기업들이 홍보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게 기업별 발표 자료를 국가물산업클러스터 유튜브 채널에 게시하였습니다. 2022년 5월 16일부터 6월 16일까지 한 달간 기업별 영상의 좋아요와 조회수를 집계 국민들로부터 가장 호응을 많이 받은 기업을 미스터 물클로 선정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미스터 물클 선정 결과 발표 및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국가물산업클러스터 사업단 박석훈 처장님께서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우수상을 차지한 기업은 주 로커스 솔루션입니다. 안병훈 이사님 축하드립니다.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일단 축하드리고요. 로커스 솔루션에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커스솔루션의 안병훈 이사입니다. 저희가 그 국가물산업 클러스터에서 참 좋은 기회를 주셔서 능동형 과제라는 그 지원 사업에 저희가 참여하게 됐는데, 뭐 우연찮게 그 준비된 그 연찬회에서 발표한 걸 가지고 또 이런 행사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뭐 최우수상이라고 여러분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조회수도 많이 올려주시고 해서 이런 자리를 가지게 된데 아주 감사드리고, 또 이런 기회를 주신 물산업 클러스터에도 상당히 그 대단한 감사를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laughs>
예, 소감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대상 기업인 IS 테크놀로지입니다. 천성규 과장님 축하드립니다. 단상으로 나와 주십시오. 아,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천성규 과장님 소감 말씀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IS 테크놀로지의 천성규 선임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 자리는 원래 발표자였던 저희 박태환 소장이 이제 직접 참석을 했어야 되는데 부득이하게 제가 대신 참석하게 됐습니다. 우선 이런 뜻깊은 상과 그리고 자리를 만들어주신 관계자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제가 아무래도 제가 당사자가 아니다 보니까 소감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좀 고민을 했었는데, 저도 어쨌든 실무를 담당하면서 과제를 진행하면서 여러 절차를 거쳐오면서 느꼈던 건, 일단 작년 한 해 동안 이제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처음 과제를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국내 시장 진출, 그걸 위한 연구개발 정도에서 그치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었는데, 과제를 통해서 이제 많은 것들이 변화가 되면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 해외 진출을 할 수 있도록 교두보를 만들어준 이제 특허 출원이 있었고요. 현재는 이제 해외 출원까지 진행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이 특허를 관심 있어 하는 이제 미국 수요처들이 직접 연락을 주셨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현재 그 수요처들과 시범 설치 그리고 NDA 계약까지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과제를 통해서 우선 많은 것들을 이제 이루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싶은데, 저희 회사가 이제 내년 4월이면 창립 30주년이 됩니다. 아무래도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이제 계기가 될 텐데, 그 시작과 준비를 여기 계신 이제 물클 관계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아울러서 여기 계신 다른 업체분들 모든 분들도 건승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국가물산업클러스터의 박석훈 처장입니다. 우리가 그 물기술 종합연찬회 때 우리가 해외 공동 수출 지원 사업 3개 기업과 또 능동형 디지털 사업 5개 기업에 대해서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 8개 중에서 우수한 기술 2개를 선정하여 오늘 시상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2개 기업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그 물산 클러스터에서는 2개 기업이 지원한 만큼 다음에 제2회에 또 만들어가지고 열심히 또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